친절한 톰 아저씨, 할리우드 배우 톰 크루즈가 또 보자는 약속을 지켰습니다. 미션임파서블 데드 레코닝 파트 원 개봉을 기념해서 우리나라를 찾는 건데요. 무려 열한 번째 방한입니다. 구체적인 일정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영화 개봉 직전이나 직후에 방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천구백구십사 년 뱀파이어와의 인터뷰를 시작으로 약 삼십 년간 한국 팬들을 꾸준히 만나온 톰 크루즈. 코로나십구 유행으로 해외 스타들의 발길이 끊긴 지난해에도 탑건 매버릭 개봉을 맞아 방한하기도 했습니다. 다음 달 십이일 개봉하는 미션임파서블 시리즈는 일곱 번째 이야기로 예고편에서 그가 오토바이와 함께 절벽에서 떨어지는 아찔한 액션 장면이 공개돼 팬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.